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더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아더 같은 경우에 현재 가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큰 틀로 한번 보자고요. 그랬을 때 현 상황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여전히 박스는 유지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잘하면 추세가 순식간에 회복이 될 수도 있겠다. 자, 그러면 이 박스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향후 테마가 긍정적이라면 보다 편안하게 올라가는 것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어떤 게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리고 중국의 ETF 승인 이슈, 이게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전체적으로 순환매로 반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단타하기 최적화된 시장이다 평가할 수 있는 건데, 이걸 지켜만 보고 있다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이 뭐였냐? 정확하게 24년 4월 14일 일요일 오후 3시 2분에 네오 25,430원에서 28,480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중국 ETF 승인이 언제다? 월요일. 요때 임박이라고. 그러면 정식 출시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만 미국 케이스를 봤을 때 이거 정식 출시 이후에 수십 조 단위가 신규로 시장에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며 전체적인 상승을 이끌게 되었거든요. 그러면 중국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쭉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런데 일정 월요일이기 때문에 하루 남았네. 근데 여기에서 쌍 바닥 그리고 바닥 잡고 저항 돌파한 다음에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이거는 아, 될 가능성 높겠다. 그러면 이거를 안 잡으면 이상한 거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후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28,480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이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32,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은 달성이 완료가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끌고 가면 이 정도 극대화라면 여러분들 아, 이거 해볼 법 했겠네 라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4월 11일 목요일 오전 7시 40분에 아르고 228원에 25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르고 이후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제가 말씀드린 255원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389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걸어만 놨더라도 마찬가지로 최소 12%는 먹을 수가 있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말도 안 되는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계속 구경만 하고 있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보시게 된다면은 매매하시는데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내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요거 같이 저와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 대신 잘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무엇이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더 같은 경우에는 중화권 코인이죠. 하다 보니까 지금 중국에서 나오는 소식이 정말 반갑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인상적으로 볼 수 있는 포인트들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면은, 원래라면 이 아더가 중국 코인 중에서도 메이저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하나 새로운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메이저가 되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최근 보여주고 있는 거 하나 꼽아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홍콩의 ETF를 봐야 될 수밖에 없는데, 최근 어땠죠? 현물 ETF 승인 완료됐죠. 그러면 다음 일정 넥스트는 뭘까요? 심플하게만 보셔도 됩니다. 이 다음은 바로 정식 출시. 그랬을 때 일정 보면 4월 말이 비트코인이고요. 그리고 5월 달이 이더리움입니다. 그럼 현 시점을 놓고 봤을 때 위에 건 이제 2주도 안 남았고 아래 거라고 해봤자 3에서 4주겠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 관련 내용이 나오고 실제로 수급이 많이 여기서 빨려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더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호재에 제대로 맞물리는 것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하면 아, 여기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유를 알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당연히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손절을 고민을 하고 있으셨다면 이거는 과감하게 포기. 손절하지 말고 여기에선 홀딩하는 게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돈 써서 가격을 방어해주겠다는데 우리가 굳이 나서가지고 여기에서 물량을 던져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기다리는 것도 한도 끝도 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떤 걸 보면 된다? 앞으로 2주만 기다리게 된다면은 결국 방금 봤던 이러한 중국발 호재 때문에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그럼 비슷한 일이 있을 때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보면 전고점 언저리. 그럼 이번에도 최소한 이 구간 조금 아래까지는 수월하게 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저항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물타기까지 하면 수익 극대화도 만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그냥 취향껏 여력 있으신 분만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홀딩하면 쭉 올라가는 걸 통해 갖고 여러분들 좋은 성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 패턴에 대해선 꼭 기억을 하시고 맞춰가시면 좋겠는데, 역시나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걸 혼자 하기가 조금 힘들다, 이런 부분일 거예요. 하지만 내용이 좋잖아요. 여기까지 와서 이 좋은 거 포기하는 거 말이 됩니까? 자, 그렇게 저 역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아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말씀드렸던 이런 순서에 따라서 일정 맞춰서 차트 디테일 보는 거, 최소 전고점인데 여기서 만약에 매도 없으면 그대로 더 가는 거거든요. 요거 어떻게 하지 볼 수 있는지 적어놨으니 취향껏 이용하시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와 중국의 ETF 승인 이슈가 겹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시장이 전체적으로 순환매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냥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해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은 무엇이냐? 24년 4월 14일 일요일 오후 3시 2분에 네오코인 25,430원에 28,480원까지 보자, 12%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현재 중국의 현물 ETF 승인 예정일이 언제다? 월요일이라고. 근데 이게 얼만큼의 파급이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좀 말씀드리면, 미국의 케이스를 봤을 때 딱 출시 이후에 수십 조 단위가 신규로 이 관련 내용을 통해서 시장으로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그럼 중국 역시 수조 원 단위는 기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야, 이거 되면은 진짜로 한 번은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차트를 딱 봤더니 어땠다? 쭉 빠지다가 쌍바닥을 그리며 핵심 저항라인 돌파하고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 그러면 이건 곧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하루 남은 일정의 이런 차트의 패턴까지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저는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다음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28,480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고점으로는 32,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보다 최소 12%는 수익 달성이 완료가 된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거죠. 그런데 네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4월 11일 목요일 오전 7시 40분에 아르고 228원에 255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아르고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과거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255원을 돌파하게 되어서 고점 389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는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겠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장에서 혼자 구경만 하고 있었다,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셨을 때 매매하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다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괜찮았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